턱 좀 당기고, 턱 좀 당기고, 턱 좀 당기고 움직여.
텅.
상대 들어올 거야. 그렇지. 킥.
나이스.
펀치요, 펀치로. 자, 자, 기다려. 상대 움직이게. 대, 움직여. 그렇지, 움직여.
오케이, 거리 보고.
거리, 거리. 집중 끝까지, 집중 끝까지.
좋아.
끝까지. 들어오면 엘보. 그렇지.
어이!
Two 좋다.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압박만, 압박.
급하게 하지 말고, 오케이, 천천히 압박하고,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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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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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압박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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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만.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밀지 마, 밀지 마. 오케이, 다시 밀고 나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승기 밀고 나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오케이, 나이스.
나와야 돼.
밀고 나오고, 오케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이스. 천천히 밀고, 밀고. 에이, 때릴 생각하지 말고.
뺄 생각하지 나온대, 집중, 나온대.
오케이. 천천히 밸런스 깨가면서, 밸런스 깨가면서.
상대방 호흡 거칠다.
계속, 계속, 밸런스. 그렇지.
승기 한번 롤!
롤 하자, 롤.
자, 롤 움직여요.
밀고, 롤! Nice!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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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Nice! 한번 일어나!
됐다, 됐다. 자, 일어나, 그렇지.
에이! 에이!
그렇지.
에이! 승기야 빠져!
에이, 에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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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일어나, 일어나! 에이! 에이! 일어나! 에이! 에이!
앉으세요, 앉으세요.
에이! 승기야 일어나! 일어나! 승기 일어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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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승기 일어나! 됐어! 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오케이! 자, pounding!
맞았어,
에이!
Pounding,
맞았어.
에이!
그렇지.
에이! 에이!
Poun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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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unding.
에이! 급하지 않게! 하나, 하나, 하나! 천천히! 천천히! 에이! 에이! Pounding!
어깨 조심.
밀고, 밀고! 다리 치우고!
다리 치우고, 다리 치우고, 다리.
다리 치우고! 오케이! 다시 치고! 다시 치우고! 밀고 일어나! 밀고 일어나!
밀고 일어나, 뒤로, 뒤로, 뒤로.
밀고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승기! 승기 일어나야 돼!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잠깐 쉬어, 잠깐 쉬어.
천천히!
잠깐 쉬어.
자,
잠깐.
오케이.
호흡 고르고.
상대 굉장히 힘들어. 상대 굉장히 힘들어.
승기야 상대 힘들다!
상대 힘들어. 거기서 엘보 한 번씩.
승기 보이잖아! 오케이. Pounding 모션 보고.
안 해도 돼. 안 해. 다리 올라온다. 안 해도 돼.
오케이.
집중해, 집중!
정신 차리고.
뺄 수 있으면 일어나. 뺄 수
오케이.
자,
있으면 일어나.
아니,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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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박아!
상대방 고급 들어온다. 상대방 고급
머리 봐, 그렇지.
그렇지.
풀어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업킥 조심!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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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집중!
업킥 조심.
승기 업킥 조심!
일어나, 일어나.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언더파고, 그렇지.
됐어, 됐어. 포지션, 포지션.
나이스. 어이.
그렇지. 어이, 어이, 어이.
천천히.
그렇지.
오케이, 그립. 천천히. 어이. 다시.
다시
오케이,
업킥 조심.
일어나.
오케이, 업킥.
어깨 조심하라고. 몇 분 남았어?
승기 2분.
2분, 2분, 2분.
승기 2분이야.
집중해. 집중해. 다 왔어, 다 왔어.
자, 집중력 잃지 마요.
다 왔어. 승기 다 왔어.
다 왔어, 그렇지. 다 왔어. 자, 후두부 조심. 자, body라도 가볍게. 엘보도 있어, 엘보.
어이.
그렇지. 다리 올라온다.
승기 다리 올라와.
자, 상대방 다리 올라온다. 골반 맞췄다.
자, 골반 말았어.
됐어.
오케이, 스탠딩.
승기야, 승기야, 집중해, 집중.
승기 1분, 1분 30초.
일어나, 일어나.
승기.
똑같이 힘들어. 똑같이 힘들어. 집중해!
집중!
집중해, 집중. 집중해, 집중해.
에이, 안 걸린다.
오케이, 밀고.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밀고, 밀고, 밀고. 그렇지. 됐어. Undergrip 잡고. 나이스. 자, guillotine만 봐. 오케이, 나이스 뽑아. 그렇지. 승기 1분!
1분!
자, 1분 5, 자, 이제 50초.
넘어갈 수 있으면 넘어가고, 나비. 자, 띄우지만 않게.
진짜 힘들게 경기한다.
자, 승경 귀 열어요. 귀 열어.
승기야, 30초!
30초, 30초.
30초! 자, 주먹 하나씩 섞어. 오케이, 일어나고, 일어나고.
자, 어깨 조심해.
어깨 조심.
오케이.
어깨 조심해.
허리 애매하게 하지 말고.
업킥 조심.
어깨 조심해, 어깨 조심.
업킥 조심. 오케이, 뒤에 봐, 뒤에 봐.
집중해, 집중하고, 새끼야.
오케이.
집중해! 어머머. 집중해, 집중해!
자, 집중!
집중해!
자, 10초!
집중해! 집중해!
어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그렇지.
어.